공사일육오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상신브레이크입니다. 상신브레이크, 은, 는 동사는 자동차 부품에서 브레이크 관련 부품인 라이닝, 패드, 슈 등을 제조하여 완성차 업체에 납품하는 전문 자동차 부품업체. 동사가 제조한 브레이크 패드 등을 조립하여 완성차 업체에 납품하는 브레이크 어셈블리 사업과 세탁기 브레이크를 제조하는 마찰재 사업으로 구성. 종속회사인 상신이엔지는 동사의 마찰재 전용 설비를 판매하고 있으며 해외 시장으로 중국 및 일본, 태국, 이란까지 판매망을 구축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브레이크 마찰재를 생산하여 오이, 신차 조립용, 시장과 리, 보수용, 시장에 납품하며 대구광역시 달성군 논공읍에 본사 및 공장을 두고 있음. 대시 국내 브레이크용 마찰재 시장은 동사와 새론오토모티브, 킬로바이트 오토시스 등이 경쟁하고 있으며 동사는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확보하고 있음. 대시 국내 자동차 부품 업체인 산도테크, 산도브레이크, 상신이엔지, 에이비테크와 중국 및 인도, 미국, 멕시코 등의 해외 생산법인을 종속기업으로 보유. 재무 대시 패드 및 슈 어셈블리 등의 가격 인상 및 국내와 중국, 인도, 미국, 멕시코향 매출이 증가한 바 설비 부문 부진에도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확대. 대시 원가율의 상승과 판관비 부담 가중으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하였으며 기타 수지 및 금융수지 저하, 지분법 손실 확대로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반도체 부품 공급 완화 등으로 주요 제품의 국내외 수요 확대와 설비 부문 회복이 기대되는 바 이를 통해 외형 성장세 이어질 듯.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기준 장마감 상신브레이크의 시가총액은 칠백사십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상신브레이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구백이십이 위입니다. 상신브레이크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백사십칠만 천사백오십 주입니다. 상신브레이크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상신브레이크의 피이알은 육 점 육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 점 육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팔 점 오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백오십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천삼백팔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오백이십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삼사 배, 만 이백칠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백오십칠 번지억 원, 칠십구억 원, 백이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오십오 번지억 원, 마이너스 이십삼억 원, 백사억 원입니다. 상신브레이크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육십일 번지 구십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육백칠십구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십이 점 팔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이일 더하기 영 점 사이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구십일 점 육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삼공 더하기 일 점 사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신브레이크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삼천사백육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삼천삼백구십오 원보다 육십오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천삼백구십칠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상신브레이크의 종가는 삼천사백육십 원이며 주가가 상신브레이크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신브레이크의 종가는 삼천사백육십 원이며 주가가 상신브레이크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 퍼센트입니다. 금일 상신브레이크는 는 거래량 육만 사천이백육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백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만 팔천여섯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오백칠십칠 주, 한국증권에서 팔천구백육십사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오천사백이십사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사천오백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만 오천백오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만 천육백칠십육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천사백육십일 주, 한국증권에서 만 칠백오십팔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칠천백삼십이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오천이백삼십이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이천팔백육십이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상신브레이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